안녕하십니까. 무소속 김천시장 후보, 어, 김천시장 예비후보 김충섭입니다. 이번 김천시장 선거는 김천의 새로운 미래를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선거입니다. 아, 내 고장 김천의 발전을 위해서 시장에 도전하시는 모든 후보님들은 선거 관련 법령을 잘 준수하면서 선의의 경쟁을 통해서 우리 김천을 이끌어 나갈 시장으로 선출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나 최근 충격적인 언론 보도를 접하고 저는 참담한 심정을 감출 수 없습니다. 최근 케이비에스, 경북일보, 대구일보, 국제뉴스 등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육 일삼 전국 동시지방선거를 앞두고 자유한국당 김천시당 예비후보로부터 돈을 받았다는 신고가 접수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으며, 최근 A씨가 자유한국당 김천시당 예비후보 B씨와 B씨의 종친, 종친의 사람으로부터 이백오십만 원을 받았다고 신고를 했고, 이 과정에서 또 다른 자유한국당 예비후보인 C씨의 지인이 A씨에게 오백만 원을 건넸다는 사실도 드러났다고 보도가 되었습니다. 이 같은 금품수수 의혹 보도 내용이 사실로 밝혀질 경우 이는 김천시장에 출마한 공당의 후보로서 이번 선거를 혼탁하게 만드는 너무나 무책임한 행동이며 결코 반복되어서는 안 될 구태 중의 구태입니다. 지난 삼월 십구일 자유한국당 김천시 당원협의회 공명선거 실천 다짐 결의대회에서 시민들에게 깨끗한 공정한 선거를 하겠다고 약속한 지 며칠도 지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한 것은 김천 시민을 우롱한 처사라고 여겨집니다. 어떠한 경우라도 시민을 먼저 생각하고 누구보다 시민 스스로에게 엄격해야 하는 것이 시장에 출마한 사람의 기본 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에 저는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첫째, 자유한국당 김천시장 예비후보 B씨와 C씨는 언론 보도에 드러난 의혹에 대해서 그 사실을 명명백백, 명명백백하게 밝히고 김천 시민에게 사과하라. 둘째, 자유한국당 김천시장 예비후보 B씨와 C씨는 이 같은 의혹이 사실로 드러날 경우 이에 대해 책임을 지고 즉각 김천시장 예비후보에서 사퇴를 하고 자유한국당은 예비후보 자격을 즉각 박탈하라. 셋째, 관계 당국에서는 이번 의혹에 대해 신속하고 공정하게 조사하여 모든 사실관계를 한 점의 의혹도 없이 시민들 앞에 밝힐 것을 촉구한다. 예, 이상입니다.